오늘은 저와 함께 이중모음 AW 같이 학습해 보실 텐데요. AW는 두 가지 소리가 있어요. 어, 오, 어, 오. 이렇게 두 가지 소리가 있는데요. 먼저 왼쪽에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이 단어들은 다 어 소리가 나는 이중모음 AW예요. 자, 음가조합 같이 해볼게요. S는 S, 그리고 EA와 EE는 이중 모음인데요. 둘 다 E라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S는 S, AW가 어, seesaw, seesaw. AW로 시작하니까 어를 먼저 써주시면 되고요. F는 F, U는 어, L, L, awful, awful. P는 P, R은 R, AW가 어, N이 끝소리 N, prawn, prawn. C는 K, R은 R, AW가 어, L이 끝소리 L, crawl, crawl. 이번에는 AW가 O라는 소리가 나는 글자들 한번 같이 보실게요. S는 S, T는 T, 티귿 써주시고요. R은 R. AW가 O니까 모음 O를 리을 밑에다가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B는 비읍, B, E는 E, R은 R, R. 두 개 이렇게 쌍자음이 오게 되면 영어에서는 한 개의 자음 소리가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리을 한 개만 써주시고요. Y는 E, strawberry, strawberry. D는 D, R은 R, AW가 여기서는 O라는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NG는 응이라는 받침이에요. 이응 받침인데 앞에 어떤 모음이 왔느냐에 따라서 이 위에 올라가는 소리가 결정이 되는데 I는 E라는 소리니까 ING는 ing, ing 이라는 발음이 됩니다. Drawing, drawing. L은 L, AW가 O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여러분 Y가 한 가지 비밀이 있어요. Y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Y 모음, Y 모음 이런 소리가 생기면은 이때의 발음이요. 야, 여, 요, 유. 그 외에 다른 소리도 있는데 대표 음가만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Y 플러스 모음은 야, 여, 요, 유라는 소리가 나더라 라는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Y 모음이 이어가 되고요. R이 R 소리가 나서 lawyer, lawyer. 자, 여기도 Y 모음이니까 이 네 가지 소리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는 야라는 소리라고 해요. 그리고 N이 은, yarn, yarn. 마지막으로 AW, 어, O 소리 정리하면서 sound by sound 같이 해보실게요. S, E, S, 어, scissor, scissor. 어, F, ol, awful. Pro, 어, n, prawn. Craw, 어, l, crawl, crawl. St, r, o, b, e, r, e, strawberry, strawberry. Draw, o, ing, drawing, drawing. L, O, yer, lawyer, lawyer. Ya, n, yarn, yarn. AW 이중 모음은 아, 어 두 가지 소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Y 뒤에 모음이 오게 되면 여러분 네 가지 소리 야, 여, 요, 유로 변한다는 거 오늘 중요한 거 배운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해 주신 분들 응원하고요. 저는 또 다른 파닉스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